오늘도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며 겸손한 자에게 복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겸손히 주와 동행하여 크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2장과 13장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12장. 악인의 형통은 결코 오래가지 않으리라. 1절부터 4절 악인의 형통에 대한 예레미야의 질문. 1절 악인이 형통을 누리는 현실에 대한 예레미야의 질문. 2절 악인은 입으로 열심히 하나 마음은 주님과 먼 사람입니다. 3절과 4절 교만한 악인들을 빨리 심판하옵소서. 주께서 나의 마음을 잘 아시나이다. 양을 잡음같이 그들을 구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합니다. 이 말은 선지자를 조롱하는 말로 너희 미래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며 선지자를 핍박하며 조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12장 5절에서 17절 당대 악인들의 형통의 문제에 대한 여호와의 답변. 5절 6절 질문하는 예레미야에게 더욱더 분발을 요구하시다. 보행자와 함께 달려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희를 속이며 내 뒤에서 크게 외친다. 이 말은 작은 대적으로 인해 괴로워하면 더 큰 대적을 만날 때 어떻게 이길 수 있으며 버틸 수 있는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악인이 더욱 강하여 너를 조롱할 수 있지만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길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7절에서 13절 대적을 통해 두려운 심판을 시행하리라. 내가 내 집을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이라. 내 포도원이 황폐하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슬프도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산에 이르렀도다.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리로다. 열매 없는 나무이니 수치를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 14에서 17절 유다 심판 도구였던 이방 대적의 심판과 유다에 대한 긍휼과 회복 예언, 이스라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돌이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도를 열심히 찾으면 다시 세움을 입으리라. 순종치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13장의 말씀입니다. 교만과 악에 물든 선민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 1절부터 14절 교만과 악에 물든 선민을 향한 심판 선언. 1절에서 7절 썩은 뱃띠를 통한 상징적 행위 명령과 시행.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라 하심. 예레미야가 그대로 행함. 여호와께서 베띠를 유브라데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심. 예레미야가 유브라데 물가에 베띠를 감추다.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베띠를 다시 찾아오라 하시다. 감추었던 곳을 파보았으나 베띠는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8절부터 11절 베띠 행위 예언의 의미를 설명하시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교만이 이렇게 썩게 만들었도다. 내 말 듣기를 거부하고 우상을 섬겼도다. 내 백성이 되게 하려 하였지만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도다. 12에서 14절 포도주 가죽부대 비유를 통한 간접적 심판 예언. 모든 가죽부대가 포도주를 차리라. 포도주 가죽부대 비유 예언의 의미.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그들이 서로 충돌하여 상하게 하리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멸하리라. 15절부터 27절의 말씀. 교만과 악에 물든 선민을 향한 심판 예언. 15에서 17절 교만을 금하시는 첫 번째 경고. 너희는 심판의 때가 오기 전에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교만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갈 것이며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18에서 19절 왕실과 백성의 포로의 삶에 대한 두 번째 예언. 왕과 왕후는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도다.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20절에서 27절의 말씀. 선민이 믿고 의지하는 불법 세력에 의한 선민의 패망에 대한 예언. 20절에서 23절 북방 세력의 침입에 의한 선민의 멸망과 그 원인인 악행을 지적하다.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24절 25절 심판받을 선민들의 분산과 그 원인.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거짓을 신뢰하기 때문이라. 26, 27절 심판받을 선민들의 처절한 수치와 그 원인인 우상 숭배를 지적하다. 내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내가 보았노라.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작은 시련에서 인내를 배울 때 큰 시련도 너끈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12장 5절에서 7절 말씀은 아나돗 사람으로부터 살해 위협에 처한 예레미야의 간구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 중에 보행자와 함께 달려 피곤하다는 말은 작은 고난에도 지치고 피곤해한다는 의미입니다. 걷는 사람과 경주하여 이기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작은 것을 믿음으로 승리하지 못하고 쉽게 마음이 흔들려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악한 시련의 시기에는 주님을 부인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을 잘 연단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끝까지 조롱하며 죽이려는 악한 무리와 싸워 예수님은 굴복하지 않으셨고 승리하셨습니다. 이렇게 승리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교만은 파멸의 나락을 향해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13장 18절 19절은 또다시 반복되는 교만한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의 말씀입니다. 18절에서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정복자에 의해 정복당한 왕의 왕관이 머리에서 내려지는 것을 표현한 것으로 나라의 멸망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왕은 시드기야 왕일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포로로 잡혀간 왕은 시드기야 왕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유다가 교만으로 인해 끝내 멸망에 이르렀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를 향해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줄기차게 호소했습니다. 특히 유다 말기에 이르러서는 바벨론에 대항하지 말고 항복하고 하나님의 징계인 바벨론 포로의 삶을 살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교만하여 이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왕관을 벗고 겸손을 취해야 하지만 머리를 곧게 세우고 교만의 왕관을 쓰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말할 수 없는 수치를 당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우리는 절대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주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여 주의 은혜를 입는 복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힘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곁에서 항상 동행하시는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약한 세상에 살면서 악인들이 조롱하며 비난하는 소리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을 잘 훈련하여 어떤 강력한 도전이 온다 할지라도 주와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쫓아갈 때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내 안에 있는 교만임을 알게 하옵소서. 내 힘, 내 능력, 내 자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나보다 낮추고 내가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어서 항상 겸손한 마음과 온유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쫓으신 것처럼 우리도 겸손한 마음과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을 쫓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나를 낮추면 반드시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의 주인공이 오직 주님이 되길 원하오며 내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